타짜가 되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너 진짜 두께 잘 맞추고 싶어? 내가 훈련시켜 줄 수 있어. 잘 따라올 수 있겠어? 효과는 확실합니다. 직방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장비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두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배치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시스템 이런 것들보다는 보다 원초적이고 원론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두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멀리에 있는 공을 두껍게 맞추기, 얇게 맞추기, 즉 내가 원하는 두께를 맞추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론적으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면서 실전에서 이론적으로 아는 배치를 만났을 때 당점을 틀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브릿지가 안정화되면 어느 정도 실력이 오르면 당점을 미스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이 두께를 못 맞춰서 내가 아는 배치입니다. 내가 아는 두께, 내가 아는 당점을 설정하고 쳤는데 당점도 제대로 맞았는데 샷도 부드럽게 잘 들어갔는데 두께가 맞지 않는다? 이거만큼 허무한 경우가 없습니다. 내가 이거 두께를 못 맞춰서 배치를 해결 못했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면 두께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아, 내가 두께만 제대로 맞출 수 있으면 모든 배치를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요. 아무튼 저는 17점에서 18점 그리고 20점으로 넘어갈 때 굉장히 두께에 대한 욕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내가 맞추고 싶은 두께를 못 맞춰서 득점을 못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내가 맞추고 싶은 두께를 맞춰서 당점도 제대로 넣고 샷도 제대로 넣었는데 득점이 안 됐어요. 그러면 사람이 반성을 하게 되죠. 아, 이 배치는 이렇게 치는 배치가 아니구나. 이렇게 반성을 하게 되는데 두께가 안 맞고서 배치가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자괴감에 빠집니다. 내가 이 두께를 못 맞춰서 배치를 해결 못하다니. 그렇기 때문에 두께에 대한 어느 정도 정확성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많은 채널에서 두께, 당점, 샷 이렇게 세 가지를 강조하는 이유도 이 두께가 당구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두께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아졌을 때쯤 외삼촌을 찾아갑니다. 저희 외삼촌은 당구장을 10년 이상 운영을 해왔고요. 수많은 고수들, 수많은 사람들이 당구 치는 모습, 수많은 배치들을 봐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구 교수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왕년에는 30점까지 치셨다고 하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때 당시에 제가 믿고 따르는 스승님이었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공을 제일 많이 알고 있고 제일 쉽게 설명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제가 그 외삼촌에게 찾아가서 먼공에 있는 두께를 자유자재로 맞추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저희 외삼촌께서 너 진짜 두께 잘 맞추고 싶어? 내가 훈련시켜 줄 수 있어. 잘 따라올 수 있겠어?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때 느낌이 어땠냐면, 여러분들 국민영화 타짜 보셨죠? 타짜 보면 백윤식 배우가 타짜가 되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 조승우 배우분이 네? 되고 싶어요 막 이렇게 하죠. 제가 그랬어요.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정말 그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것 같았고 저도 정말 그렇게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알려주신 훈련법을 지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훈련법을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공개하지 않았던 이유가 방법이 다소 원초적이고 다소 촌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직방입니다. 제가 이 훈련을 하고 나서 먼공에 있는 두께를 자신감 있게 때릴 수 있게 되고 모든 배치에서 두께를 맞추는 능력이 올라갔습니다. 그 스롱 피아비 선수가 스트로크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죠. 상자에 구멍을 두 개 뚫어놓고 큐대가 그 두 구멍을 지나가는 스트로크 훈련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근데 그 훈련법이 요즘 시대랑은 잘 맞아 보이지 않잖아요. 다소 원초적이고 구시대적인 훈련법 같잖아요. 마치 애니메이션에서 권투 선수가 낙엽을 잡는 훈련을 하는 것처럼 타이어를 메고 뛰어다니는 것처럼 지금의 연습법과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사실 옛날 훈련 방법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두께 훈련 방법도 다소 그래 보일 수 있습니다. 이 훈련 방법의 장점은요, 굉장히 저렴한 장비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단돈 몇백 원에 몇백 개의 장비를 살 수가 있고요. 심지어 음식점이나 당구장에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장비를 구할 수 있어요. 무료로요. 그 장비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이쑤시개예요. 저희 스튜디오는 이쑤시개가 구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면봉의 양 끝을 잘라서 이쑤시개처럼 보이게 만들었는데요. 이 이쑤시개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두께 훈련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두께 능력은요, 공하고 공이 겹쳐졌을 때 큐선을 어디에 둘 것이냐, 그리고 큐가 얼마나 곧게 나가느냐가 두께를 잘 맞추기 위한 실력이라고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당점을 줬을 때, 그리고 어떤 속도로 굴렸을 때 이 스쿼트와 커브를 적절히 섞어서 내가 원하는 지점으로 내 공이 굴러가게끔 하느냐, 그것이 두께의 실력을 판단하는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쑤시개를 가지고 어떻게 훈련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장에 가면요, 초구를 놔두기 위한 점들이 찍혀 있습니다.
그 점의 가운데, 정 가운데 이쑤시개를 장쿠션과 평행하게 딱 놔두는 거예요. 칠판에서 설명을 드리면, 자, 구장에 가보시면 이렇게 테이블에 점이 찍혀 있습니다. 테이블 정중앙에도 찍혀 있고요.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초구를 배치하기 위해서 점을 찍어 놓는데요. 여기에 이쑤시개를 이렇게 두는 겁니다. 장쿠션과 평행하게 두는 거예요. 그리고 수구를 이렇게 배치시킵니다. 그리고 일단 무회전부터 연습하는 거예요. 무회전으로 공을 굴립니다. 그랬을 때 이 당구공이요, 지면에 닿는 공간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이 지점이랑 이쑤시개랑 만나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연습을 하면 이게 됩니다. 이쑤시개를 정확하게 밟고 지나가는 순간 이쑤시개가 팍 튀어오릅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맞춘 거예요. 살짝이라도 이쑤시개가 여기 있었잖아요. 공이 굴러갔어요. 이쑤시개 여기 있었어요. 그러면 이쑤시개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으로 굴렸는지 못 굴렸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쑤시개를 이렇게 놔두시면 안 돼요. 장쿠션과 완전히 평행하게 놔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놔두면 맞추기가 쉽겠죠. 이렇게 요령을 피우시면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10번을 쳤을 때 7번, 8번 이쑤시개가 튀어오르도록 훈련을 해주는 겁니다. 제가 이 훈련을 했고요. 실제로 10번 쳐서 8번, 9번을 튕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됐어요. 그 당시에. 지금은 몇 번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기쁜 마음에 외삼촌에게 보고를 드렸죠. 외삼촌이 이제 12시 3팁은 마스터를 했으니까 1팁을 줘서 연습을 하라고 합니다. 될 것 같죠? 또 안 됩니다. 이게 되면 2팁을 연습합니다. 이게 되면 3팁을 연습해요. 다 의미가 있으셨어요. 회전을 많이 줄수록 커브 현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스커트 현상을 속도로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이쑤시개를 튕겨낼 수가 있어요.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3팁을 줬을 때 이쑤시개를 마음껏 튕겨낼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훈련 끝입니다. 그 상태에서 공이 저 멀리에 일적구가 있습니다. 그때 내가 절반 두께를 치고 싶어요. 굉장히 멀리에 있어요. 맞추기 힘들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가 가상의 이쑤시개를 여기 둡니다. 가상의 이쑤시개를 딱 두고요. 이 이쑤시개를 튕기겠다고 생각하고 치잖아요. 두께가 굉장히 정확하게 맞습니다. 내가 면을 따고 싶다? 공 반 개만큼 지나간 곳에 이쑤시개를 둡니다. 그리고 이쑤시개를 튕기겠다고 생각하고 회전을 내 마음대로 줄 수가 있죠. 훈련이 완료된 상태니까. 그 상태에서 공을 보내게 되면 정확하게 면을 딸 수가 있습니다. 이 공은 수구가 되겠죠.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제가 만약에 개인 교습을 받는 제자가 있다면 그 제자가 두께에 대한 욕심이 엄청나다면 요거 시킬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진짜 두께에 대한 욕심이 있어야 돼요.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훈련을 완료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나는 두께가 너무 부족한 것 같다, 두께를 맞추지 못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쑤시개 훈련법 해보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이 이쑤시개의 두께 훈련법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vistus.